8월 6일 농장 풍경을 찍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7월달 8월 초까지 굉장히 더웠습니다. 지금 비가 오는데 우리 이제 풍경이 농장이 어떻게 관리를 했냐, 이제 8월달 들어서 자, 이렇습니다. 이게 모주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죽은 것들도 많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 이런 것들은 다 습도 열에 의해서 익어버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것들은, 이런 것들 이렇게 이제 살아있는 것들도 있고, 이렇게 목질화되고 오래된 것들이 이렇게 살아있습니다. 줄기가 단단한 것들은. 근데 연한 것들은 이렇게 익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름을 날라면 빨리 목질화를 시키면서 빨리 갑옷을 입혀주는 게 좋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이걸 자라서 이제 삽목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찬바람 날 때. 지금 삽목하면 안 되고 한 8월 말이나 9월 초 정도에 이제 이렇게 잘라서 삽목을 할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키가 꺽다리가 이렇게 된 것들은 다 종자가 큰 것들. 자, 이런 것들은 종자가 작은 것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종자를 작은 것을 크게 만들려면 잘 안 되고, 반대로 이렇게 큰 품종들을 이렇게 작게 만들려고 그러면 잘 안 됩니다. 왜? 종자 자체가 크고 작고 그래서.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라늄을 살 때 풍성하고 가지가 많은 것들이 이렇게 작게 자라는 거고, 그 대신에 꽃이 좀 작고, 반대로 키가 이렇게 크고 꽃볼이 큰 것들은, 가지가 많이 없는 것들은 키가 크고 꽃볼이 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모주 관리를 이렇게 하고, 지금 이렇게 한풍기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것은 이제 5월 달에 삽목을 하는 것들입니다. 5월 달에. 5월 달에 삽목을 해서 여름을 분갈이를 안 하고, 6월, 7월, 8월, 8월 한 15일 이후에 분갈이를 하려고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 중에서 이렇게 잘 죽은 것들도 있고, 뿌리가 잘 내린 것들도 있고, 뿌리가 잘 안 내린 것들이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많이 죽은 것들이 있습니다. 같이 삽목을 했어도. 자, 이 차이는 뭐냐면은 뿌리가 잘 내린 품종이 있고 또 잘 안 내리는 품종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라늄은 종류나 품종 특성에 따라서 뿌리가 잘 내리는 것이 있고 안 내리는 것이 있기 때문에 가격 차이가 좀 납니다. 자, 이렇게 쭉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삽목해 놓은 게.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판매하는 것들. 자, 이것은 우리가 이제 10,000원짜리를 이렇게 판매하는 건데, 이게는 이제 12cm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 자, 예, 스텔라 시리즈도 있고, 자, 요것도 물을 조금 주다 보니까 이파리가 다 떨어졌습니다. 왜 이렇게 조금 주냐? 물을 많이 주면은 잘못하면 줄기가 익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시커멓게. 그래서 물을 안 주고 흡연을 시키는 겁니다. 최소한의 물만 주고 키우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잎이 이렇게 작아지고 잎이 이렇게 줄기 매고 끝에만 남아있는 이유가 물을 조금 주다 보니까. 자, 물을 많이 주다 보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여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줄기가 이렇게 익어버린 겁니다. 이렇게 다. 자, 이 품종은 다 죽었습니다. 전멸이 됐습니다. 왜? 품종 자체가 약해서. 이것들은 좀 강한 거고, 이것도 좀 반 약한 거, 이렇게 줄기가 이렇게 익어버린 겁니다. 이렇게 습도 열에 의해서. 그래서 여름철 이렇게 온도가 높았을 때 물 주는 것보다 안 주는 것이 살 확률이 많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도 여러분들이 습도가 높고 그러면은 물을 조금씩 주든가 아니면 최대한 선선할 때 물을 주고 한 번에 많이 주는 것보다 조금씩 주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걸 어떻게 풍성하게 하려면 어떻게 하냐? 아침 저녁으로 온도 차이가 났을 때, 열대야가 끝나고 온도 차이가 났을 때 물을 주면 이렇게 이제 풍성해집니다. 왜? 이렇게 억제되어 있다가 갑자기 물을 주고 그러면 이게 지가 순 자라는 게 나옵니다. 그런데 조건이 온도 차이가 났을 때, 저녁에는 30도가 넘어가더라도 낮에는, 저녁에는 25도, 24도 밑으로 내려갔을 때는 괜찮습니다. 20도가 내려가면 더 좋고, 그럴 때는 물도 많이 줘도 괜찮습니다. 왜? 온도 차이가 나니까. 그런데 낮에도 덥고 저녁에도 더우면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이렇게 줄기가 물러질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검게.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라늄 관리할 때 온도가 높거나 열대야가 지속될 때는 그냥 뿌리도 건들면 안 됩니다. 왜? 뿌리를 건들거나 줄기를 건들면은 잘못되면은 상처나거나 그러면은 물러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철에 온도가 높았을 때 분갈이 하지 말라는 이유가 물러질까 봐서. 그리고 5월달 이후에 분갈이 하지 말라는 이유가 왜 분갈이 하지 말라는 이유냐면 5월달에 분갈이 하면은 성장을 하게 됩니다. 새로운 흙이 들어갔으니까. 비료도 좀 마찬가지로. 그러면은 7월달, 8월달 나면서 약한 부분이 물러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라늄 관리할 때 온도가 높았을 때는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그대로 있으다. 비료물도 주면 안 된다. 자, 언제 비료물을 주냐? 온도 차이가 났을 때. 자, 오늘은 7월 6일 우리 농장 풍경을 찍었습니다. 자, 이상입니다.